현대엔지니어링이 임직원들의 자기계발을 위해 시행하고 있는 현엔아카데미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 다시 개강했습니다. 지난 25일 현대엔지니어링 본사 구내식당에서 40명의 임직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올해 첫 현엔 아카데미인 쿠킹클래스가 진행됐습니다. 이날 진행자는 현대엔지니어링 임직원들의 영양관리를 책임지는 현대그린푸드 김성기 조리사였는데요. 일본식 주먹밥 오니기리, 수제 치킨버거, 코울슬로 만들기를 준비했습니다. 참가자들은 재료를 다듬는 것부터 조리, 플레이팅까지 음식 만들기의 전 과정을 직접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.
평소에 음식 만드는 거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번 현엔 아카데미에서 이런 쿠킹 클래스를 기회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번 기회에 참석해서 햄버거랑 코울슬로 등등 여러 가지를 많이 만들어서 좋은 기회를 가졌던 것 같아요.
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한편 현대엔지니어링이 임직원들의 자기계발 향상을 위해 지난해 처음 실시한 현엔아카데미는 드론, 3D 프린팅, 바르게 걷기, 패션, VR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임직원들의 큰 호응을 얻은 바 있는데요. 현대엔지니어링은 올해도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유익한 수업을 준비해 임직원들에게 알찬 클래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.